안녕하세요. 이십 년 경력의 건설업 전문가 다해건설정보 최과장입니다. 과거에는 주로 여성들이 가는 곳이라 여겨졌던 피부관리샵. 요즘은 성별과 나이를 불문하고 관리를 하는 사람이 참 다양해졌습니다. 남이 보기에도 내가 보기에도 말끔해진 내 모습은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자신감을 채워주고 환기해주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기타 공사업, 그 중에서도 전기공사업 면허 취득에 필요한 요건과 진행과정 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전기공사는 발전, 송전, 변전 및 배전 설비공사, 산업시설물과 건축물의 전기설비공사, 도로와 공항 등 전기설비공사, 전기철도 및 철도신호의 전기설비공사, 그 밖의 전기설비 설치를 위한 공사 등이 전기공사업에 속합니다. 그렇다면 이 전기공사업 면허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어떤 요건을 충족시키면 될까요? 첫 번째, 전기공사업의 등록기준 자본금은 법인과 개인 동일하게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. 법인 및 개인 모두 전기공사업만을 위한 실질 자본금을 준비하셔서 이십 일 이상 유지 후 기업진단을 받아 자본금 증빙서류로 기업진단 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. 새로운 사업자에 등록하시는 경우 법인은 법인 통장 개설일부터 이십 일 이상 경과 후 기업진단이 가능하며, 기존 운영 중인 회사의 자본금 요건이 충족되거나 자본금을 증자 등기한 경우 법인에 등록하시는 경우에는 기업진단 기준일부터 역산하여 이십 일 이상 평잔 확인으로 기업진단이 가능합니다. 등록기준 자본금은 건설업 등록 이후 사업 영위기간 동안 유지하셔야 합니다. 건설업과 마찬가지로 전기공사업도 등록기준 자본금 중 약 삼천칠백오십만 원은 전기공사 공제조합의 예치 후 보증 가능 금액 확인서를 발급받아야 하며, 공사업 등록 완료 후 출자 전환하여 조합원이 되어야 기타 보증, 융자, 공제 등의 업무 이용이 가능합니다. 출자 전환은 공제조합에서 정한 출자금 증자 가능 기간에만 가능하고 일자당 삼십오만 천 원, 이백 자 기준으로 추가 출자를 하셔야 하며 이 자당 금액은 수시로 변동되니 공제조합에 미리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추가 출자 후 약 육 개월 경과 후엔 출자된 금액의 최대 구십 퍼센트 정도 융자가 가능합니다. 전기공사 공제조합의 출자금은 면허 유지기간 동안 공제조합에 묶여있는 보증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이백 자 출자 전환하지 않고 면허 등록 신청 시 납부한 삼천칠백오십만 원을 계속 유지하셔도 전기공사업 면허 유지에는 문제되지 않습니다. 단, 이 경우 공제조합 업무는 이용하실 수 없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
두 번째, 기술 인력을 채용하셔야 합니다. 전기공사업의 기술 인력은 총 삼 인 이상입니다. 한국전기공사협회에서 발급한 경력수첩 또는 전자경력카드 소지자여야 하며 삼 인 중 일 인은 전기 관련 산업기사 이상의 국가기술 자격을 취득한 자여야 합니다. 일 인의 기술자가 두 자격의 선임은 불가하오니 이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. 기술 인력은 우리 회사에 상근하는 직원으로 채용하여야 하며 사대보험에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. 타사업자의 이중근로를 하시는 경우 기술 인력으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. 또한 이전 근무지에서 사대보험 및 전기공사협회 전산상 퇴사 처리를 하였는지도 미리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해당하는 기술인력 요건은 이미지를 참고하여 보시면 되겠습니다. 세 번째로 사업자의 소재지에 사무실을 준비하셔야 하는데요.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등록 기준 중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자본금이나 기술 인력이다 보니 이 부분만 생각하고 상담을 하시는데 사무실 조건도 놓치지 않고 확인하셔야 합니다. 간혹 건설업 면허 등록 업무를 진행하다 보면 겉으로 보여지기엔 아무 이상 없는 사무실이어도 건물 등기가 안 돼 있거나 가건물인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. 이처럼 가건물은 사무실로 인정되지 않습니다. 건물 등기부 등본 및 건축물 대장이 발급되어야 하며 건물의 용도가 사무실이나 근린생활시설 등 업무용이어야 합니다. 사무실 내부도 책상, 컴퓨터, 통신설비 등 업무를 보실 수 있는 환경이 갖추어져 있어야 하며 타사업자와 겸용으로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. 만약 타사업자와 사무실을 분리해서 사용하신다면 천장부터 바닥까지 완전히 분리되어야 하며 사무실 출입문도 별도로 있어야 합니다. 이렇게 자본금, 기술인력, 사무실 등 등록 요건이 준비가 되셨다면 모든 제출 서류를 사업자 주소지 관할 전기공사협회에 제출하셔야 합니다. 관할 전기공사협회에서 접수한 신청서는 서류 검토 및 사업장 실사 등을 통해 관할 지역 시, 도청 담당자의 승인을 거쳐 서류 접수일로부터 근무일 기준 이십 일 이내에 전기공사업 등록증이 발급됩니다. 건설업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과 사업주분들의 번창과 성공을 기원하며 이번 시간에는 전기공사업에 관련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알차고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